꼼꼼한 성격의 A씨, 그는 전셋집을 구하며 위험을 피하기 위해 모든 건물의 등기부등본을 직접 확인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꿈에 그리던 집을 발견합니다. 하지만 등기부등본을 살피던 A씨의 눈에 작지만 낯선 글자 하나가 들어왔습니다. 바로 공동담보. A씨가 그 의미를 묻자 공인중개사는 대수롭지 않다는 듯 웃으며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.
행정 절차상 표기일 뿐이고 보시다시피 이 건물 자체는 깨끗해요.
전문가의 말에 A씨는 안심하면서도 마음 한구석에 찜찜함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. 정체를 파헤치자 공인중개사가 문제없다며 스쳐 지나간 그 한 줄의 진짜 의미가 드러났습니다. 공동담보는 소유하고 있는 여러 집을 담보로 묶어 대출을 받는 것으로, 문제는 다른 집에서 문제가 생겨 경매에 오르면 공동담보로 묶인 집들이 모두 경매에 오르는 운명 공동체라는 족쇄. 깨끗해 보였던 이 집 하나가 다른 여러 건물들의 모든 빚을 함께 책임져야 하는 시한폭탄이었던 겁니다. 등기부등본에 적힌 단 한 줄의 암호, 공동담보 목록, 그것이 지옥을 뜻하는 경고등임을 개인은 알기 어렵습니다. 세이프홈즈에서는 공동담보까지 즉시 분석하고 위험도를 알려줍니다. 이제는 서류 속 숨은 글자를 해석해주는 데이터의 눈이 필요합니다. 당신의 등기부등본 정말로 깨끗하다고 확신하시나요? 지금 바로 숨겨진 위험을 확인해보세요.